구수한 장단에 맞춰 흥겹게 노래를 부르고 있는 어르신들. 노노케어 활동으로 만난 참여자와 수혜자입니다. 일상의 행복을 넘어 함께 살아가고 있는 어르신들의 아름다운 동행이 시작됩니다. 수혜자의 집으로 향하는 길, 참여자들의 발걸음은 무척이나 가볍습니다.
저기 저거 배신을 사야겠네. 예? 저기
어머니 이렇게 더운 날 어디 가세요?
<laughs> 저기 어머님들 말보통 보러 가요.
어머님이요?
<laughs> 예.
네. 혼자 계시면은 약간 우울증 그런 게 있어가지고 말도 잘 안 하고 그냥 한마디로 그냥 어머니야.
적막히 TV 소리만 흘러나오고 있는 이곳. 그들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어르신이 계신데요.
언니 우리 왔어.
어머니.
참여자들의 애정 가득한 목소리가 들리자 한 걸음에 달려나가는 수혜자 서경옥 어르신.
안녕하세요.
저게 마음의 속에 이제 내가 속상할 때 누가 말할 데가 없잖아요. 그러면 서로 그걸 내 마음 좀 알아달라 그러고 해주면 또 와서 그것도 해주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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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다려줘요, 내가.
예.
그래서 나는
5년 전 도시락 배달 봉사로 인연을 맺게 된 어르신들은 노노케어 사업을 알고 난 이후부터 계속해 함께하며 지금까지도 친분을 이어오고 있었는데요.
언니 여기에 다 오면은 저 냉장고 못 요거 한 껍질 따라잡고, 한 껍질 따라잡고.
내가 외로워서 그래요. 내가 고향이 저 북한이거든요. 이북이야. 그런데 우리 아들 그 하나 낳고 지금 여기 넘어와갖고 하나 낳고 지금 혼자 사는 거예요.
어쩌면 누구보다 외로웠을지도 모를 삶에 버팀목이 되어준 건 노노케어의 참여자들이었습니다.
기분은 너무 좋죠. 이런 행복은 없어요. 왜냐하면은 나이가 들어서 이런 노노케어에 참석을
참여자의 얼굴에서도 환한 미소가 떠나질 않는데요.
나올 수 있어서 그냥 집에 있으면 세수도 안 해지는데 나오면 이렇게 세수도 하고 화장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그때 너무 행복하고 와서 어머니들 보면 더 행복하고.
이제 다음에 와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준다는 건 결코 쉽지 않은 일임에도 즐겁게 참여하는 이유.
이거 다 칠했잖아.
바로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나요.
여기 또 다른 노노케어 참여자들이 있습니다. 내리쬐는 무더위에 연신 부채질을 하면서도 수혜자의 집으로 향하는 그들의 얼굴에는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못 따라왔었어?
30분이 넘는 거리를 이동해 걷고 계단과 언덕을 오르는 그들의 모습에서 수혜자를 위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할아버지 저기 할까? 지금 준비하고 있을까? 이리 오셔. 에? 할아버지 말이에요. 준비하고 계실까?
지금 내가 10시경에 간다고 전화해놨는데 알아.
아, 10시경에 간다고? 그럼 준비하고 계시겠지 뭐.
그랬으니까
그렇게 도착한 수혜자 허만석 어르신의 집입니다.
반찬을 두 번 가져온 거 외에도 꼭 그 수요일 날인가 화요일 날은 꼭 한 번씩 더 와요. 혹시 건강에 뭐 이상이 있나 뭐 그걸 아주 체크하기 위해서 오는데 나 늘 미안하고 감사할 따름이죠.
집에 안 계셨을 때 전화를 해봐도 안 되고 해서 전번에도 이런 적이 있었어요. 여기 사무실로 전화해서 이렇게 이렇게 전화도 안 되고 행방이 묘하나니 이거 좀 찾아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많이 해보고요.
자나깨나 참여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무엇보다 어르신의 안전이었습니다.
오래됐어. 3년인가 한 4년 됐을걸?
3년.
3년? 4년밖에 아니야. 한 10년도 아니야.
건강상 유산소 운동이 필요한 어르신과 함께하는 산책. 이렇게 산책을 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방에 있다 나가면은 금방 넘어질 것 같다니까, 기분이. 그래 또 두 번이나 넘어지가 고생을 해나니까 겁이 나가 나가기 싫을 정도니까.
쓰러져갖고 무의식 중에 두루 누워 있었는데 나중에 깨서 보니 그렇게 아무도 누가 손대는 사람도 없고 그대로 방치돼갖고 자기가 깨어나서야 그런 내가 쓰러졌구나 하는 그런 의식을 가졌다고 그런 얘기를 늘 하더라고요.
혼자였다면 감히 엄두가 나지 않았을 길. 이제는 동행해주는 친구들이 있기에 그는 더 이상 이 길이 두렵지 않습니다.
좀 어떻게 이렇게 보면 좀 마음이 아파요. 솔직히. 가서 뵈면 그냥 잡숫는 거며 뭐 이런 거며 보면 좀 마음이 아프고 좀 오빠 같은 생각이 들고 그래요.
아까 정말 여동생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빠 같은 연세거든요. 우리 오빠, 친정 오빠랑. 우리 오빠는 이제 시골에 계시다 이제 돌아가신 지 좀 몇 년 됐어요. 큰 오빠가.
그래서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마음이 좀 아파요.
참여 활동으로 시작된 만남은 관심과 배려를 통해 서로를 가족으로 여기는 삶이 되었습니다.
형, 만난 지는 얼마 안 됐어도 우리를 대할 때 참 반갑게 대해주세요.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몸 건강하게, 건강해 우리 하는 날까지 지내봅시다. 형님으로 모실게요. 형님, 고맙습니다. <laughs> 사랑해요.
나 혼자 살면 재미없잖아요. 친구하고 건강하게 사는 날까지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사랑해 친구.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한채호가 임경자 참 고마운 분들. 내가 아무것도 보잘것없는데 와서 이렇게 와서 해주는 게 너무 고맙다. 사랑하고 건강해라. 정말 사랑한다.
예, 내 친구 만조 사랑하고 연희도 동생 같은 우리 연희도 사랑하고. <laughs>
여태 잘 지내놓았는데 앞으로 기간 같이 앉아 지내는 기간 내 친형제처럼 잘 지내자고. <laughs> 고마워. 고마워.
혼자가 아닌 함께 가는 것을 동행이라고 합니다. 참여자와 수혜자라는 제도적인 관계를 넘어 맺어진 소중한 인연. 노후라는 긴 여정을 함께할 노노케어. 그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동행일 것입니다.
우리 건강합시다. 우리 사랑합시다.